죽음과 이별. 해송이 넷째 아들을 얻은 며칠 뒤 그는 우연히 새로운 황옥 광맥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것도 보통 황옥이 아니라 순도 구십 퍼센트가 넘는 최고 수준의 광맥이었다. 그런데 기이하게도 광맥을 발견한 곳이 바로 아내, 아내와 사랑을 나누었던 그 자리라니. 어느 날 해송은 점심을 먹고 그곳에 들러 아내와의 운우지락을 떠올리다가 문득 알 수 없는 기운에 휩싸여 황홀경에 빠져들던 생각이 났다. 그는 혹시나 해서 연장을 가지고 다시 돌아와 주변을 탐사했고 얼마 뒤 강력한 기운이 솟아나는 혈자리를 발견할 수 있었다. 그가 인부들을 대동하여 오 미터 남짓 파내려갔을 때는 샛노란 황옥의 줄기가 단호박의 속살처럼 드러났다. 그것이 얼마나 눈부셨던지 황금은 비교가 되지 않았다. 모두들 실업자가 될 신세였기에 새로운 광맥의 발견은 실로 가뭄 뒤의 단비와도 같았다. 광부들은 환호성을 치며 축제의 분위기에 휩싸였고 그런 그들에게 해송은 황옥의 생산량에 맞춰 월급을 더 올려줄 것을 약속했다. 이런 경사는 마을로까지 이어졌다. 호주머니가 두둑해진 광부들로 인해 주변 상가들의 매출이 급증했으니 말이다. 소문은 담을 넘고 물을 건너 외부로 퍼져나갔고 일자리를 찾아 외지인들이 무리를 지어 몰려오면서 마을의 인구도 쑥쑥 늘어나게 됐다. 이런저런 사람들로 넘쳐나자 마을은 어물전처럼 어수선해졌지만 이러한 번잡함이 마을의 번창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마을 사람들인지라 모두들 흥에 겨워했다. 외지인 사이엔 광맥을 찾으려는 전문 탐사꾼들도 끼어 있었고 그들은 해송의 광맥을 제외한 다른 곳을 이잡듯 샅샅이 뒤지고 다녔다. 하지만 이미 웬만한 곳은 해송이 진작에 탐사를 끝냈던 터여서 그들은 성과 없는 발품만 판 채 걸음을 돌려야만 했다. 해송의 마을 분위기가 어떻든 그의 마음은 온, 온통 갓 태어난 아이에게 쏠렸다. 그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좀 유별났는데 글쎄 뱃속에서 나올 때 울음을 터뜨리는 대신에 차분한 표정으로 두 눈을 멀뚱멀뚱 뜨고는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그리고 한 달 두 달 자라면서도 그런 습성은 좀채 변하지 않았다. 아이의 이런 행동을 옆에서 지켜보던 마을 사람들은 참 희한한 일도 다 있다며 수군거렸다. 해송과 아내도 보통 아이와 다른 것을 보고는 내심 걱정이 들기도 했다. 해송은 아이의 이름을 사송이라 지었고 또 아내와 사랑을 나눈 황옥 광맥에서 다 태어난 것을 기념하기 위해 황옥을 거꾸로 하여 옥황이라는 이름도 하나 더 지어주었다. 족보에는 사송이라는 이름만 올리고 집에서는 옥황이라는 이름을 즐겨 불렀다. 옥황은 잔병치레도 없이 비교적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랐는데 그의 성격이 차분히 다분히 내성적이라는 것만 빼면 걱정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옥황은 하루 종일 말없이 지내기 일쑤였고 어쩌다 하는 의사표현에도 꽤나 서툴렀다. 웬만해서 무엇이 좋다 나쁘다 이런 방구도 하지 않았고 간혹 말을 꺼내기라도 하면 짧고 간명하게 대답하고는 빙그레 웃기만 했다. 옥황이가 네 살쯤 됐을 때 하루는 엄마의 손을 잡고 광산에 놀러간 일이 있었다. 그날은 마침 광부들에게 월급을 나누어주는 날이었다. 광부들은 두둑한 월급 봉투를 받아들고는 흐뭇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던 옥황은 어느새 얼굴을 활짝 펴고는 밝게 웃었다. 어라, 우리 옥황이가 웃네? 왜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니? 엄마가 활짝 핀 옥황의 표정을 살피며 물었다. 옥황은 손가락으로 광부들을 가리켰다. 엄마, 저것 보셔요. 그림이 너무 아름다워요. 뭐가 아름답다는 거지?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니까 아름답지요. 오늘따라 우리 옥황이가 말도 잘하네. 엄마는 옥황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다. 사실 그녀는 옥황이를 즐겁게 해주려고 종종 장난감도 사주고 가끔씩 열리는 곡예단 공연에도 빠지지 않고 데려갔다. 하지만 항상 무덤덤하여 즐거워하는 기색이 별로 없는 옥황이었다. 그런데 뜻밖에도 아들은 사람들이 웃고 흥겨워하는 모습을 보면 입가에 웃음꽃이 만발해졌다. 다른 사람들의 일을 마치 자신의 일인 양 생각하고 즐거워하는 것 같았다. 사실 옥황에게는 오감으로 들어오는 것을 있는 그대로 감상하는 버릇이 있었던 게다. 보통은 보고 듣는 것을 자신의 구미에 맞게 재해석하고 그 이후에 감상을 하기 마련인데 옥황은 그런 재처리 과정이 없이 외계의 정보를 그대로 받아 순수하게 느끼고 있었다. 그래서 특별히 좋아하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마땅히 싫어하는 것도 없었다. 그저 눈앞에 있는 것을 마치 그림을 감상하듯 보고 느낄 뿐이었다. 그렇게 이런 옥황을 대하는 사람들에겐 그가 주관도 없고 맹한 것처럼 비춰졌다. 부모 역시 예외는, 예외는 아니었어. 옥황이가 다소 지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 걱정까지 달게 된 것이다. 그렇다면 이처럼 유별난 옥황의 성향은 무엇 때문일까? 그것은 바로 그가 잉태하게 된 장소에 기인한다. 그곳은 황옥의 광맥이 묻혀있던 혈자리로 소위 말하는 명당에 해당한다. 대개 명당이라 하면 사 차원의 고급 정보가 스며있는 곳을 말함인데 옥황이 태인 곳은 그런 차원을 넘어 오 차원의 정보가 사 차원을 통해 그대로 삼 차원으로 묻어나오는 비장천혈이었다. 알려진 바로는 오주를, 온 우주를 통틀어 오직 이곳 한 군데만 존재한다고 한다. 이런 우주의 혈에서 옥황의 부모는 지고지순한 음양의 사랑을 나누었다. 무거의 바탕에서 현란한 태극의 춤사위를 당겼고 여기서 맺어진 결실에 원시령이 스며들면서 잉태가 된 것이다.
무극과 태극 그리고 황극의 율려성이 결합하면서 신묘한 기운이 맺혔으니 이는 곧 전무후무한 돌연변이의 출현이며 새로운 역사의 효시를 알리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다. 이런 비기를 안고 태어난 것이 옥황이었고 때문에 그가 오차원의 정보를 빼담고 있는 것은 이상할 것도 없었, 없었다. 대저 만물의 바탕을 이루는 차원이 오차원이 아니던가. 삼라만상을 고스란히, 고스란히 담고 순수하게 공명을 이루는 마음, 이것이 오차원의 모습이면 모습일 것이다. 그렇게 옥황은 태어나면서부터 오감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를 그대로 담고 느끼려고만 할 뿐 그것에 휘둘려 개별적인 생각을 일으키지, 일으키려 하지 않았다. 오차원이 옥황의 오감을 통해 외계를 담고 있는 구조. 이것이 옥황의 마음이었다. 이런 경천동지할 비위를 그의 부모가 어찌 짐작이나 할 수 있었겠는가. 어쨌든 옥황의 출생은 광맥의 발견이라는 흉복을, 흥복을 불러왔고 마을은 나날이 번창할 수 있었다. 최근 들어 양질의 황옥이 소문을 타자 그 기운을 느끼려는 사람들마다 몰려오게 되었다. 폐광 속에 들어가 기운을 쐰다며 허구한 날 들어앉아 있는 외지 사람들이 눈에 띄게 많아졌고 언제부턴가는 수련장을 지으려는 사람들의 발걸음도 부쩍 늘어났다. 그 중엔 대주라는 이름께나 알려진 도학자도 한 명 끼어 있었다. 그는 제자들을 대동하고 나타나 며칠 동안 근방을 둘러보고는 마을 뒤산 기슭에 터를 잡고 석 달에 걸친 공사 끝에 그럴싸한 선방을 하나 세웠다. 대주의 명성은, 명성은 부풀려진 게 아니었다. 그가 선방을 차렸다는 소문이 돌자 외지에서 그곳을 찾는 수련생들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났고 이렇게 되자 이곳 마을 사람들도 관심을 갖게 되었다. 그곳에선 단전호흡이나 선요가, 명상 등을 가르쳤고 오랜 전통 덕에 그런대로 체계가 잘 잡혀 있었다. 이렇게 되니 예전부터 있던 몇 군데 선방들은 수련생이 뚝 끊겨 짐을 싸게 되었고 오직 한 곳 수문이란 도학자가 있는 선방만이 근근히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곳은 해송의 식구들이 다니는 곳이기도 했다. 수문은 옥황을 걱정하는 해송 부부들어 별일 아니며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라며 한결같이 위로해 왔지만 그럼에도 부부는 마음이 놓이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인가 해송 부부는 넷째 옥황이의 정신상태를 점검도 할 겸 대조의 선방을 찾은 일이 있었다. 해송은 이곳 옥광촌의 촌장, 촌장이면서 유일한 광산주이기도 했기에 그의 방문은 대주를 사뭇 들뜨게 했다. 사실 그만 수련생으로 앉히면 이곳 마을을 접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접대실에서 차를 나누면서 이런 저런 얘기가 오갔고 해송은 마음에 담아두었던 얘기를 꺼냈다. 막내 옥황의 심리에 대한 것이었는데 얘기를 다 들은 대주는 별일 아니라는 듯 대수롭지 않게 반응했다. 그는 언제나 그렇듯 같은 얘기를 입버릇처럼 되풀이했는데 그게 그러니까 수련만 하면 뭐든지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었다. 만병통치약 딱 그거였다. 광산주님 아들에게 자폐아 기운이 물씬 풍기네요. 쩌쩌. 대주가 옥황의 안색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혀를 끌끌 찼다. 그런 대주를 물끄러미 바라보는 옥황의 눈동자가 참으로 맑았다. 허나 수련만 열심히 하면 오래지 않아 정상으로 돌아올 겁니다. 허허. 수련으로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해송이 귀를 쫑긋 세우며 물었다. 그렇다 마다요. 제가 어디 허투루 말할 위인입니까? 한번 믿고 맡겨보십시오. 후회 없으실 겁니다. 허허. 대주는 쥐의 눈을 깜빡이면서 염소 수염을 쓰다듬었다. 한쪽 구석에서 이런 그를 물끄러미 바라보던 옥황은 엄마의 손을 살며시 잡아 끌며 입술을 오물거렸다. 어머니, 이곳은 그림이 별로 좋지가 않네요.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칙칙해요. 옥황의 말을 들은 대주는 기겁을 하고 말았다. 삐쭉 솟은 허연 수염을 부여잡다시피 하고는 울컥하는 가슴을 진정하며 최대한 점잖게 말을 이었다. 말을 할 줄 아는구나. 옥황이라 했지. 내 마음에 급살이 잔뜩 끼어 그렇게 보이는 거란다. 대주가 혀를 차며 안타까운 눈빛을 쏘았다. 할아버지가 너무 안 되어 보여요. 가슴이 꽉 막혀서 답답한 그림 속에 계시잖아요. 옥황이 도리어 대주를 걱정하고 나서자 분위기가 묘해졌다. 환자가 의사를 진단하는 꼴이니 말이다. 대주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해송부부를 보며 구겨진 표정으로 말을 이었다. 광산주님, 이 아이 상태가 생각보다 심각한 것 같군요. 호흡법과 명상을 적절히 병행해서 수행을 시켜야 할 듯 싶습니다. 허허. 해송부부는 잘 알겠다며 대주에게 인사를 하고는 옥황을 데리고 선방을 나섰다. 집으로 가는 도중에 부부는 대주의 진단에 관해 대화를 나누었고 결론은 그다지 신뢰가 가지 않는다는 거였다. 그의 말투나 표정이 비, 표정에 비친 품성이 아이를 믿고 맡길 만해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그래서 낡고 규모는 작지만 인심만은 후덕한 수문 선방에 계속해서 다니기로 했다.
해송의 여섯 식구는 일주일에 한 번은 수문 선방에 모여 명상을 하며 시간을 보냈다. 옥황의 세 형들이 신동 소리를 들을 만큼 총명한 것도 명상의 덕이라고 생각하는 부부였고, 그래서 막내에게도 같은 수련을 시켜 형들처럼 머리를 깨쳐주고 싶은 바람이 컸다. 그렇게 한 해 두 해 흘러갔고 어느덧 옥황의 나이가 여덟 줄에 접어들었다. 허나 세월이 약이라던 수문의 말과는 달리 옥황의 성정엔 조금의 변화도 찾아볼 수 없었다. 옥황은 늘 바라보고 감상만 할 뿐 자신의 주관을 내비치는 일이 거의 없었다. 옥황에게 주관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 감상에 대한 평가뿐이었다. 가령 음식을 먹을 때도 그렇다. 보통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맛있다고 한다. 그런데 옥황은 자신의 미각과 후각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를 그대로 감상하여 보기 좋다는 표현을 쓴다. 맛에 대한 정보가 잘 이루어져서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고 이루고 있다는 뜻이다. 보고 듣고 보고 듣는 모든 것이 다 이런 식이었다. 시각과 미각, 청각에 대한 표현법의 차이를 아무리 가르쳐도 소용없었다. 하루는 옥황이 걸어가다 넘어져 다친 일이 있었다. 무릎에서 피가 철철 흘렀다. 엄마가 놀라 뛰어와서 옥황을 일으켜 세웠다. 보통의 아이들 같으면 엉엉 울던지 아픈 표정을 지을 것이지만 옥황은 또 그놈의 그림 타령인 것이다. 엄마, 그림이 손상되어 보기가 안 좋아요. 마치 자신이 아니라 남이 다친 것을 보고 평하듯 말하는 것이다. 순간 엄마의 마음이 아려왔다. 아니, 이 아이는 도대체 어찌 되었기에 매번 그림 타령만 해대는 걸까? 엄마는 늦둥이의 성정이 하도 괴이하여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이미 선방에서 몇 년째 명상 수련을 시키고 있고 그러면서 외지까지 말품을 팔며 내놓으라 하는 의원들도 여러 번 찾아갔었다. 하지만 여태껏 정확한 병명조차 얻지 못했다. 입만 열면 그놈의 그림 그림. 이제 막내의 그림 얘기만 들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하도 그림 타령을 하기에 하루는 집안의 그림이란 그림을 몽땅 걷어서 창고 한 기퉁에 쌓아놓기도 해봤다. 물론 아무런 효과도 없었지만 모든 것을 그림으로만 보는 아이, 세상 만사를 마치 영화를 보듯 구경만 하는 아이. 옥황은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어 이끌어갈 생각은 하지 않고 오로지 관객이 되어 시청만 할 뿐이다. <coughs> 그는 도대체 무슨 병에 걸렸기에 주관을 잃고 객관으로만 바라보는 것일까? 사람들은 각자가 주인 주, 주로 살아간다. 속으로 표현하면 제 잘난 맛에 살아가는 것이다. 그런데 만일 옥황처럼 객으로 살아간다면 어떨까? 위주가 아닌 위객이 된다. 참으로 모호한 말일 것이다. 가령 영화를 관람할 때 배우들은 스토리 속에 푹 파묻혀 강한 집착을 보이며 행복과 고통을 수레바퀴처럼 반복해서 느낀다. 이런 모습을 관람하는 관객들 역시 손이, 손에 땀이 날 정도로 긴장하며 스토리에 집중한다. 하지만 관객은 영화에 공감을 하되 집착은 없다. 이것이 배우와 관객의 차이라면 차이이다. 이 두 가지 삶의 형태에서 어느 것이 우위에 있을까? 수행자들은 이구동성으로 후자를 높이 친다. 관객의 입장에서 인생을 바라보며 사는 삶. 이것을 가리켜 그들은 초월이라 부르며 한 단계 높은 삶으로 취급한다. 따라서 도가에서 말하는 위객의 입장에서 보면 매사가 그림을 보듯 하는 옥황이야말로 오히려 정상이 되는 셈이다. 하지만 이런 오묘한 이치를 알지 못하는 부모의 입장에선 세상과 격리되어 자신만